와, 진짜 너무 이쁜 place를 발견했습니다. 아, 오늘은 어, 제가 이제 추석 연휴를 맞이해서 한번 시골에 내려갔다 오려고 해요. 할머니가 건강도 많이 좀 편찮으시고 어, 못 본 지도 좀 돼서 한번 시골을 갔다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엔진오일도 교체를 또 해야 되고 좀 점검도 할 겸 정비소에 들렸습니다. 이제 엔진오일 저희가 까만 거 원래 이랬죠? 색깔
좀 많이 타셨죠?
많이 탔죠? 아, 알차게 탄다, 알차게 탄 색깔이구나.
어, 저자, 저자 탔네요, 저자.
어. 요거를 이따 <laughs> 아.
휴식!
명절 잘 보내십시오.
네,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가보겠습니다.
네.
어, 오늘 시골은 전라남도 장성까지 가게 돼요. 전라남도 장성이고 일단 이백칠십오 킬로미터 가야 되고, 안성을 지나서 천안 지나서 광, 공주 지나고 공주 지나고 논산 지나고 전주 지나고 정읍 지나서 장성입니다.
Oh, oh, Omito for the beat.
현재 일 차 휴식으로 천안의 알라커피를 왔습니다. 어, 밥도 안 먹고 나와가지고 여기서 뭐 간단하게 뭐 먹을거리 먹고 한번 다시 움직여 보려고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
아, 아까 용인이라서 한 시간 걸릴 줄 알았는데.
네. 아, 손살같이 달려죠. 오, 사장님의 new bike입니다. 저랑 같은 연식의 같은 기종 로우라이더 에스티입니다. 이것도 클럽 스타일이에요. 쉴 때는 항상 충전은 필수입니다. 아, 알라 버거 세트 먹어보겠습니다.
Oh, oh, Omito for the beat.
천안의 도심 속은 참 차가 많이 막힙니다. 아, 적산거리 삼삼삼삼삼입니다.
아, 이곳은 현재 충남 공주입니다. 천안에서 공주까지 일단 논스톱으로 왔고, 어, 잠깐 담배 타임 할 겸 쉬고 갈까 합니다. 아, view 좋네요. 어, 나 아침에는 내내 흐렸는데 지금은 뭔가 해가 좀 뜰랑말랑 이런 느낌이네요.
Oh, oh, Omito for the beat.
됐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어, 확실히 남쪽 지방은 많이 따뜻해요. 그래서 어, 조금 루트를 바꿔봤어요. 여기 김제에 변산반도 국립공원 이쪽에 한번 해안도로를 한번 달려가지고 어, 들어가 볼까 합니다. 기름도 만땅 채웠겠다. 어, 좀 더 달려보겠습니다.
Oh, oh, Omito for the beat. Oh, oh, Omito for the beat.
와, 진짜 너무 이쁜 place를 발견했습니다.
야, 그냥 보고만 있어도 힐링돼요.
Oh, oh, Omito for the beat.
아, 드디어 할머니네 집에 도착했습니다. 삼겹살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기대가 됩니다.
수제로 먹여야 돼. 콩이 맛있어요.
음,
엄마, 엄마, 엄마 들어. 할머니,
어. 자,
저 영상 찍느라 한 손으로 예, 죄송합니다.
콩을 최고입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어메,
할머니 저 누군지 아세요?
누가?
저요.
깜박 언제 줬과?
우연히.
그래? 근데 이러고 많이 컸어?
우연히라고 아세요? 네.
<laughs>
<laughs>
먹어, 비는.
저 친구요? 나이 좀 있어 보여요?
아니, 저거 뭐, 저거 먹은다라.
그러니까 얘 지금 얘 나이 좀 있어 보여요?
응.
<laughs> 어, 이렇게 된다고?
혼자 안겼네. 얘가 누구다고?
아까 나이 그 닭, 닭고기 먹던 애.
닭고기?
예.
이름이 나이요?
아니 아니요. 나이 들어 보인다고 했잖아.
아, 나이가.
예, 그래 보여요?
그래, 그래, 안 들어봤는데?
예? 안 들어 보여요?
어메, 이러고 본 게, 나, 응.
나이도 들어 보여? 어.
앞으로 본 게 뭐고 피내줄고.
이렇게 하니까 또 나이 들어 보인다, 그죠?
<laughs> 나도 비네.
어. 할머니 나옵니다.
뭔 코로로 하냐?
그러니까 삼촌 때문에 잠을 못 자겠다, 그죠? 그는 상당히 괴로워 보였다. 그리고 나도 괴로웠다.